안녕하세요. 최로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레고 초콜릿 자판기 V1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일단 전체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 자판기 흔들어도 나오지 않고요. 입구에 손을 넣어봐도 나오지 않아요. 자, 일단은 500원, 100원은 커서 안 들어갑니다. 근데 10원은 작아서 그냥 밑으로 빠져요. 안 나오죠? 자, 근데 50원은 크기가 딱 맞아서 초콜릿을 뽑을 수 있어요. 나오죠? 자, 두 번째. 나오죠? 자, 그러면 이제 동전을 빼야 되잖아요. 여기에 50원 이렇게 있네요. 자, 여기에다 초콜릿을 충전을 할게요. 자, 이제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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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원리가 되어 있는데 초콜릿은 지금 이 부분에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 10원에 넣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초콜릿이 있거든요. 여기 초콜릿. 근데 50원은 이렇게 되면서 이쪽에 초콜릿이 담아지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500원이랑 100원은 아예 크기가 커서 들어가지가 않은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레고 자판기, 오늘은 이 레고 자판기 V1을 소개를 했는데요. 자, 영상이 재미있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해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